자, 여러분들 마초방송 경기에 참여해서 함께하고 싶다면 채널 에이더블유티비, 예, 여기 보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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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더블유티비 여기, 예, 여기 오시면 바로 가능합니다. 뭐 자막으로도 나가고 있는데, 자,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음. 자, 마초방송, 네, 전장 에콜라이트에서 양선수 삼 판 이 선승짜리 경기죠. 네. 자, 엠씨 마초가 중계하고 깜시테란과 항공작전사령부 이 두 선수가, 네, 삼 판 이 선승제 두 번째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영으로 깜시테란이 앞서가고 있고요. 테저전 에콜라이트에서 가겠습니다. 전장으로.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자, 콕, 콕수라는 시청자분이, 와, 마초야 아직도 방송했냐? 마초 방송 마지막으로 본 게 오 년 전인가? 야, 오 년 전이면은 내가 방송, 아, 엘오엘로 갈아타다가 욕 존나 처먹고 때려칠 때 그땐가 보다, 그죠? 예. 자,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네, 보이시는 전장 한시 쪽 노란 색깔 테란입니다. 깜시 마스터 테란. 그리고 일곱 시 쪽 빨간 색깔 저그입니다. 항공작전 사령부. 이게 잠깐만, 근데 왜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중간에 뜨냐 자꾸? 이상하네. 아무튼 뭐, 네, 좀 보고요. 자, 저거 일단 생 앞마당 먼저 챙겨서 가져갑니다. 네, 엘라노님 안녕하세요. 아, 씨케이 블러님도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니, 뭐, 저 팔, 좀 늦어서 못 보셨겠지만 제가 팔월 십오일 날 처음 광복절 날에 집에서 쉬다가, 아, 진짜 방송 갑자기 하고 싶다 하고 그날 먼저 방송을 켜서 팔월 십오일 날 그 스타 리마스터즈 된 거 있잖아요. 스타원. 그거 오픈이어가지고 그때 들어가서 그냥 삼 대 삼 헌터 여고생 방 만들어서 좀 놀다가, 네, 오늘, 아니, 그리고 어제 방송하고 지금 오늘도 지금 방송을 켰는데 오늘은 스타투로 켰습니다. 어제는 오버워치 했고, 예.
아무튼 정말 반갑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전부 다 모두 모두 반갑고, 아, 산란못까지, 네, 아, 선 앞마당 후 산란못. 그리고 테란은 마찬가지로 원사신, 원병영 사신 뽑으면서 앞마당 사령부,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냥 아주 전판과 초반 빌드는 완전하게 똑같아요. 자리만 달라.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오 씨발 이거 뭐야? 저게 그 쏘이면 뒤진다는 그 막 독침 해파리 막 이런 거 아니야 막? 예. 여기도 있어. 자, 일단 대군주 적진 거의 도착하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 빠져나가면서 사신이 저글링 한 마리를 맛있게, 네, 맛있게 씹어 잡수셨고요. 예. 자, 본진 위쪽으로 일꾼 견제, 일꾼 견제, 빵! 못 도망가게 일꾼. 일벌레 못 잡았어! 아! 아, 이게 또 안 잡힙니까, 이게? 아, 뭔가 살짝 아쉬웠다, 지금. 예, 그, 씨케이블러님 말씀하신 대로, 네, 곧 스타투 대규모 패치 있을 거라, 거의, 내가 아까 경기 시작할 때 말했지만 거의 리메이크 수준이더라고. 엄청 많이 바뀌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참에, 예, 판도도 많이 바뀌고, 게임 좀 재밌게 완전, 밸런스가 완전 개편이 되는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뒷마당까지 가져가고 있는 항공작전 사령부 저그입니다. 트리플. 테란도 지금 뒷마당만 먹고, 네, 좀 앞마당 사령부가 좀 빨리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입구 쪽 안전하게 지키면서, 네, 굉장히 이제 소극적인 플레이. 전판의 경기를 이긴 선수라고는 생각하기 힘들 정도로, 예. 아니 근데 프로토스가 프로토스 그 여, 뭐, 뭐, 프로토스도 패치 내용이 보니까 연결체가 쉴드 배터리가 되더만. 맞, 맞나요? 어, 그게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쉴드 배터리 되는 게, 아니 진짜 막 그 불멸자 같은 거 쉴드 배터리로 이렇게 채우면서 싸운다 생각해봐. 개 극혐 되는 거야. 예. 자, 이러면서 뒤쪽에 보급고 두 개. 자, 저글링으로, 아, 저글링 다 뒤지겠네. 저 화염차가 이제 바싹 구워주러, 네, 들어가고 있죠 지금. 자, 순식간에 다 제거. 한 마리도 나가지 못하네요. 그죠? 자, 그리고 뭐 시청자분들이 아직까지 그 대규모 밸런스 패치가 그걸로 완전 확정이 된 것도 아니고요. 그죠? 확정이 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어, 그 뭐 지뢰 패치된 거나 그런 것도 사용 방법이 좀 달라질 거지, 뭐 엄청나게 뭐 아예 뭐 쓸모가 없어지거나 그 정도 수준은 아닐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바뀔지는 좀 두고 봐야 좀 더 확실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자, 이러면서 일직선상 저글링 다 녹습니다 이거. 네, 화염차가 게이득.
자, 화염차가 게이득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더 많은 뒤쪽에 추가 화염차와의 은폐 밴시까지 도착을 하고 있는 깜시테란의 무한견제. 근데 마찬가지로 뒷마당 쪽 저글링 일꾼 여섯 기 털어먹고 본진까지 갑니다. 이거 뭐 안 막나요? 자, 어, 미네랄인 줄 알고 저글링을 캐고 있어요 지금. 네, 건설 로봇 체력 높기 때문에 네, 저글링 생각보다 쉽게 막을 수 있지만, 네, 반면에 지금 일, 건설 로봇 열한 기까지 잡혔고, 네, 밴시는 추가적인 타격을 주지는 못합니다 지금. 자, 밴시도 제거. 타격으로만 본다면 네, 테란이 굉장히 더 심각하게 네, 손해를 본 것 같거든요 지금. 예, 예, 이렇게 지금 손해 유닛 같은 걸 좀 살펴보면은 네, 미네랄에서도, 아니, 손해 미네랄에서도 좀 차이가 좀 나고, 네, 그리고 일단 일꾼 숫자를 저그가 많이 잡, 일꾼을 많이 잡았기 때문에, 자, 자, 일단 보겠습니다. 뒤쪽에 또 한 번 더 은폐 밴시. 근데 호자 촉수가 지어져 있어서 큰, 네, 이득은 보지 못했고, 저 방금 뭐였어요 이거? 또 저글링, 저글링 드랍이었나요? 네, 건설 로봇 세 기까지 또 잡아줬습니다. 아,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이번 패치 때 저그 좀 살린다는 생각으로 신경기생충 같은 거 좀 사거리 다시 옛날처럼 늘려주고 이렇게 했으면 좀 게임 양상이 좀 재밌었을 텐데, 그 마인드 컨트롤이라는 전략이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양학, 양학하는 전략이긴 한데 그 간지가 존나 쩐단 말이야. 한번 나왔을 때. 그죠? 예. 자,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일단 네, 뒷마당까지 해서 트리플을 원활하게 돌리고 있는, 큰 일꾼 피해 없이 잘 돌리고 있는 항공작전 사령부 태, 저그고요. 자, 깜시테라는 네, 앞마당 쪽 네, 사령부 이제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자원, 그러니까 뭐 일꾼적으로나 병력적으로도 네, 깜시테란이 손해를 더 받고, 네, 거기다가 추가로 멀티도 늦어요. 지금 이제 테란 트리플 막 가져갔는데, 자, 지금 네, 밤까마귀로 네, 일벌레 세 기 잡아줬습니다. 자동포탑. 자, 여섯 시 쪽에 추가 멀티 벌써 가져가고 있는 저그죠. 한 템포씩 저그가 빠르게 가고 있다는 건 분위기 자체는 저그가 좀 더 좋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바로 이번에는 네, 배주머니 대군주 맹독 드랍입니다.
자, 뒤쪽으로는 밤까마귀. 자, 아래쪽으로 네, 대군주 제거되고, 자, 배주머니 대군주. 어, 어, 씨발 어디 갔어? 자, 자, 화염 기가병. 네, 순식간에 제거됩니다. 아, 의료선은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거될 듯. 아, 한 큐. 자, 근데, 아, 지금 보니까, 예, 대군주가, 대군주가 맹독충 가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가다 말고 지금 왔네요. 그죠? 그렇지 않나, 지금? 예, 맹독충 이게 위에서 내려왔거든요, 지금? 예, 위에서 내려왔는데, 큰 피해를 주지 못했습니다. 바이킹도 이미 양쪽 다, 네, 자신의 진영에 대한 수비는 굉장히 견고한 상태고요. 네, 굉장히 견고한 상태고, 자, 병력은 저그는 아까와 똑같습니다. 저그는 아까와 똑같은 히링링, 네, 더블링 히드라고, 자, 깜시테란은 밴시가 섞인 조합을 이용을 하는데, 그리고 아까와 다른 건 깜시테란이 메카닉이라는 점이죠. 완전 빌드가 전판과는 다른 거거든요. 군수공장 두 개까지 더 늘어납니다. 최 우주공항도 추가가 되고 있고요. 하나 더. 자, 그러면서 올라가고 있는, 네, 항공작전사령부 저그. 이번 메카닉으로 만약에 공격을 막게 되면 큰 피해 없이 공격을 막아내야, 이게 사실 테란 메카닉 뽑는 그 뭐야 뽑는데 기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시간, 시간적인 여유를 좀, 네, 자, 시간적으로 손해를 안 보려면은 여기서 병력 손실 거의 없이 뭐 한 화염 기갑병만 손실을 보고, 네, 거의 완벽하게 막아낸 뒤에 역공을 가는 게 테란에게 뭐 가장 이기는 스토리에 가까울 것이고, 저그는 이렇게 멀티 먹으면서 테란 메카닉 병력이 양이 불어나면서 인구수 이백 꽉 채워서 그냥 탄탄한 메카닉 병력이 되기 전에, 그 전에 계속해서 지금 저그는 네, 병력을 야금야금 먹어줘야 되거든요. 자, 추가 멀티. 자, 완성이 됐고요. 일꾼 배치만 해주면 이제 멀티 활성화 되고 나면은 네, 저그도 물량 폭발합니다. 회전력으로는 저그가 훨씬 앞서고, 자, 테란은 회전력에서는 조금 뒤처지지만 네, 강력한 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인종 도훈원님 안녕하세요. 네, 대군주 감시군주 변신하다가, 아, 잠복 연구였나요? 아, 뭐 아무튼 뭐든 뭐든지 해주다가 지금 좆됐고요. 자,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 바이킹 앞에부터, 어, 지금 이 저그가 굉장히 꼼꼼했던 게 가장 테란 진영에서 가까운 바이킹부터 쳤어요. 그거는 뭐, 뭐 누구나 해줄 수 있는 거지만 잘 못하는 분들도 많으니까 멀리 있는 거부터 쳐야 가까이 있는 놈 도망가다가도 한 마리라도 한 기라도 더 잡을 수가 있으니까 뭐 저런 섬세함까지 네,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항공작전사령부 저그고요. 자, 점막 종양 늘려주면서, 자, 메카닉 병력 양쪽 인구수가 지금, 네, 이제 거의 이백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거의 이백. 자, 업그레이드 상태도 보면은 테란이 메카닉 공이업까지, 그리고 건물의 건물 장갑 방어력이 업그레이드가 된 건가요 지금? 네, 그리고 저그도 네, 공이업에 방일업, 네, 준비가 됐습니다. 히드라의 공업이 꽤 잘 올라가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일단 한번 보죠. 열한 시 쪽. 자, 바위 제거하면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어, 볼까요? 어, 책스킴님 안녕하세요. 자, 아, 열두 시 쪽 멀티 추가한 거는 바로 지금 제압을 했고, 자, 소수의 병력으로 건물 들어올리기까지 했다는 거는 뭐, 네, 나쁘지 않은 대처입니다. 나쁘지 않은, 네, 저그의 상황이죠. 예, 양쪽으로 돌려줍니다, 병력을. 자, 멀티 다시 가져갔는데, 아, 이번에는 사령부 미네랄 남으니까 아예 사령부 바리게이트까지. 자, 사령부 바리, 바리게이트 감시군주 들어왔다가 한기는 제거. 자, 미사일 포탑이 일 킬을 올리고 있고, 자, 뒤쪽에 공성전차 배치됩니다. 센터 쪽. 자, 센터 쪽 병력 이것도 막아내야 되거든요 지금. 아, 동시에 해방선 두 기 제거하는 히드라. 오, 잠깐만, 근데 행성요새는 건드리지 말지. 졸라 셀 건데. 어, 바퀴까지 섞어주고 있는 항공작전사령부고요. 어, 행성요새 제거. 리페어는 왜 안 붙였는지 약간 의문입니다. 이거 행성요새 리페어 붙여놨으면 사령부 날아갈 일 없었거든요. 자, 센터 병력 그대로 내려가고 있는 강력한, 자, 깜시 테란의 메카닉 밴시가, 네, 지금 보시면, 네, 지금 보시면 감시군주가 바이킹한테 다 잡히면서 은폐 밴시가 힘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대로 내려가고 있고요. 자, 은폐 밴시, 자, 감시군주 제거하기 전에 은폐 밴시를 모두 잡아내고 있는, 근데 그 잡아내는 사이에 메카닉 병력에게 히드라 숫자가 확연하게 줄어들고 있어요. 벌레 퇴치하듯이 약간 그런 세스코 테란의 느낌을 바싹 풍기고 있는 깜시 테란이고요. 자, 아래쪽으로, 자, 조금 전에 활성화된 멀티를 제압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테란 화력 장난 아니기 때문에, 자, 뭐 히드라 바퀴 가지고는 전혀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 공삼업이 끝난 메카닉입니다. 포르와 화염차, 추가로 지금 화염차랑 해방선만 계속 보내주면 되는 거거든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화염기갑병 변신도 아니고 그냥 화염차로 와서 여기 와서 변신하는 게 기동성적인 측면에서도 좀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해방선 배치하면서 밴시와 탱크 점점 저그를 조여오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미네랄 존나 큰 거네 이거. 슈발거. 아, 수정탑인가 이거? 와, 왔다 큰 수정탑? 예, 미네랄 아닌가봐요. 착각했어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메카닉. 자, 저 은폐 밴시가 은근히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지금 보세요 벌써. 네, 은폐 밴시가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자리만 잘 잡고, 네, 은폐를 열 수 있는, 네, 은폐를 볼 수 있는 뭐 감시군주나 포자 촉수가 어, 이, 있는 게 아닌 이상, 네, 은폐 밴시는 그냥 무한, 그러니까 마나 달기 전까지 무한 딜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그죠? 어, 근데 네, 포자 촉수가 아래쪽에 있었네요. 네, 히드라가 제압했고요. 자, 앞쪽 공성전차. 자, 약간 네, 데미지적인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위쪽에 아, 병력 기다릴 줄 아는 병력들인가요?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 건가요? 자, 문제는 위에서 또 추가 병력이 내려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 히드라 다 죽습니다 이러다가. 어는 히드라가 다 잡네. 이거 막으로 가야 되잖아 지금. 막으로 갈 수가 없고. 위에 추가 병력만 나름 잘 끊어주고 있는 모습이죠. 은폐 밴시로, 은폐 밴시로. 어, 왜 이렇게 자꾸 병력을 흘리죠 이거? 예. 약간 아쉽다 그죠? 네, 플레이가. 저그가 지금 일단 가스도 부족하고 미네랄은 지금 충분한 상황인데, 네, 들어왔던 병력 다 정리했습니다. 뒷마당 쪽 자원 마르고 있고 본진은 진작에 말랐고, 네, 추가 멀티를 다섯 시로 가져갔거든요. 다시 활성화하고 일꾼 수급하는데 뭐 몇 개 안 되긴 합니다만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꿀광 쪽은 활성화하는 건 좋은데 잘 지킬 수 있을지 네, 상당히 의문이 듭니다. 테란도 꿀광 쪽 멀티를 네, 가져가면서 자원 채취를 시작하는 상황이고, 메카닉이 방삼업 되면서 좀 다수의 토르가 섞이기 시작을 하면 그 뭐랄까요, 몸빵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이제 단단함이 굉장히 상승이 되거든요. 물론 이 화염 기갑병도 가격 대비 단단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강력한 편입니다. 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꿀강부터, 꿀강부터 말라버리게 만들면, 꿀강부터 말리면 무조건 이득이에요. 여기 지금 감시군주 없죠? 감시군주 울트라! 이 힘든, 이 힘든 상황 속에서 울트라, 마치 북한이 뭐야 핵 연구를 하는 거랑 비슷한 거야. 저도 씨발 국민들 다 굶어 뒤지는데, 예, 핵 연구는 하잖아. 예, 지금 뭐, 예, 저그 나 죽는다 하고 있는데 울트라까지 나왔어요. 어떻게든. 아, 그렇다고 뭐, 예, 항공작전사령부 저그가 나쁘다는 건 아니고. 예. 자, 다섯 시 쪽 기갑병 가스 수급을 막으러 갔고, 자, 순식간에 지금 꿀광 쪽은 그냥 부화장이 날아갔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렇다면 나도 뺏어가겠다. 들어가죠. 자, 나도 들어갑니다. 자, 리페어 붙여줘야 돼. 리페어를 안 붙여, 리페어를.
근데 밴시가 또 그렇죠? 네, 밴시가 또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부화장 사령부 하나 날리고 꿀광 쪽이랑 다섯 시 쪽 부화장 줬으면 이거 사실 저그한테 좀 손해인 부분이 있죠? 네, 저그한테 손해로 보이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자, 빠져나가는 밴시, 네, 그대로 나갔으면 좋았을 것을 그냥 제거가 됐고요. 자, 공성전차와 기갑병. 자, 울트라가 세긴 센데, 네, 메카닉 화력을 뭐 충분히 버텨낼 숫자는 아니라는 점. 지금 현재 숫자가, 네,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저그 방삼업까지 일단 울트라의 몸빵은 만들어 주었는데 가스가 부족하니까 울트라가 쏟아 한 아홉 기, 여덟 기씩 막 쏟아져 나와야 되는 울트라가 네, 충분히 나와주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뒤쪽에 울트라 두 기가 네, 잔류병력을 전부 다 제거합니다. 네, 추가적으로 토르까지 네, 제거를 하고 있는 저그의 울트라. 이 센터 센터 멀티, 센터 멀티. 아, 지금 테란 화력 장난 아닙니다. 그죠? 네, 우리 시청자분들 다들 지금 게임 집중하고 있는 거, 있는 건가 지금? 예. 아니, 다 나갔냐? 뭐, 뭐 하고 있냐 다. 어, 아홉 시 쪽 멀티도 또 박살이 날 것 같고요. 자, 센터 앞마당 앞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네, 앞마당 앞쪽까지 진출을 하고 저그의 자원줄을 전부 말라 비틀어버리고 있는 깜시 테란입니다. 자, 사인 밴시가 이제 데미지가 아주 속속들이 잘 나오고 있어요. 사인 밴시가 이게 지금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포자촉수랑 다이다이 뜨는 거야. 그죠? 네, 일꾼 다 잡혔고 열한 시 쪽에 일벌레들이 왔는데 왔는데 이게 웬걸. 예, 자원줄 말라서 지금 부화장 지을 돈도 없고요. 자, 무리군주로 막아보기에는 이러면 이제 테란이 그냥 바이킹 찍으면 되는 건데 바이킹을 안 찍고 미친 배틀크루저 찍고 있어요. 예, 이게 무슨 일인가 이게. 전순이가 나와. 자, 그러면서 어떤 시청자분이 네, 마초님 속세로 복귀하신 건가요? 예전에 어느 분이 마초님 절에 들어갔다고 한 것 같은데. 네, 깜시테란이 이 연승까지 가져갑니다. 네, 저는 절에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laughs> 내가 절을 어떻게 들어가? 나 같은 사람이 절밥 먹을 수 있겠니? 그죠? 자, 어, 이렇게 해서 깜시테란 이 대 영으로 경기를 가져가고요. 네. 자, 항공작전사령부 저까지. 네, 이 대 영.
어, 헐. 링스님 고고. 자, 바로 가죠.